안녕하세요. IT 회사에서 재직 중인 김현정이라고 합니다. 곧 저희 팀은 워크샵을 갑니다. 이번 여행은 부산의 해운대로 가게 되었는데요. 에어비앤비라는 서비스를 통해서 멋진 아파트를 통째로 빌려서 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멋진 곳을 통째로 빌려서 가게 되었습니다. 생각만 해도 멋지겠죠? 에어비앤비는 여행자와 일반 집을 연결해주는 멋진 서비스죠. IT와 공유경제를 접목한 창조적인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팀도 IT 분야의 업무를 진행하면서 창조경제를 생각해 보았는데요. 앞으로 각광받고 있는 분야인 3D 프린트로 한글의 자음과 모음을 찍어서 아이들이 입체감 있게 가지고 놀 수 있는 한글 교구를 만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희는 3D 프린트로 한글과 한국에 대한 데이터들, 세종대왕 모형이라던가 기와 모형 같은 것들을 그 데이터와 도면을 수집해서 콘텐츠화해서 온라인으로 서비스할 수 있는, 공유할 수 있는 사이트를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일단은 창조경제라는 말보다는 실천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할 것 같고요. 용기를 가지고 시도와 도전을 하다 보면 꼭 이루어질 거라고 믿습니다. 아자아자 화이팅!